자, 오늘은, 오늘도 <laughs> 점심은 김치찌개 먹고 또 이제 부산 <laughs> 용우동, 용우동 여기 이제 내가 꼭 내려오면은 여기 꼭 하루에 두 번, 세 번 안 오면 안 됩니다. 오늘은 이제 김재수 고모님 언니하고 지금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삼겹살 먹고 있답니다. 여기는 동명의 사모님. 지금, 지금 약간 점심시간이 아니라서 손님이 많지 않더라도 조금 있으면은 한 일곱 시 되면은 여기 테이블이 없습니다. 맞다. 예. 김재수 고모님 언니하고 오, 오라버니 마스크나 좀 떼보셔. 아이고야, 지글자글 자글자글 맛있게 생겼죠. 이 집에 돼지고기만 하는 게 아니고 소고기도 한답니다. 소고기도. 근데 여기도 맛집입니다.
국밥이나 보쌈 같은데 여기 소스랑 잘 어울려요.
사모님. <laughs> 마, 맛있게 오세요. 한 드름 먹어봐요. 어, 언니야, 어, 어, 고기 한 드름 먹어봐. 고기 질린대. 어. 지금 시간이 여섯 시, 어, 어, 여섯 시 안 됐는데 한 여섯 시 반, 일곱 시 되면 좌석이 없어요. 바깥에 줄 서 있어요. 이 집도 맛집입니다. 언니, 언니는 무슨 배추만 먹어. 고기를 먹어. 아, 아니, 이거, 아, 배가 고파서. 언니 점심, 점심 안 먹었어? 응? <laughs> 거짓말이다. <laughs> 네, 여기도 맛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 집도 맛집이네. 휴. 언니가 배가 고파서 배추만 먹는데 고기가 안 익어서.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휴.